그리고 마트는 정말 제가 늘 생각을 하지만 되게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기억력과 관련해서 굉장히 간단하면서 단순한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솔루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
안녕하세요. 수인재두뇌과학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겨울방학 동안에 학습장애로 고민하시는 혹은 경계성 지능 때문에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웩슬러 지능 검사를 하다 보면 많은 부모님들이 결과에 대해서 특히 경계선이 나오면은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부모님들은 아, 차라리 뭐 어떤 장애 진단을 받으면 특수교육이라도 받을 수가 있는데 이게 진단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우리 아이가 사각지대에 내몰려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이러한 경계선 지능 혹은 느린 학습자라고 불리는 아이들 관련해서 이제 체크해 보시기 위해서는 십이월에 저희가 진행했던 경계선 지능 컨텐츠가 있으니까 그 부분 참조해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새 학기를 앞두고 느린 학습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솔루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삼월이 되면 한 학년씩 올라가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학습량이나 어떤 수준도 높아지게 되고 부모님들은 당연히 우리 아이가 경계선 지능에 속하면 굉장히 고민이 되실 거예요. 현재 수인재 두뇌과학에서는 어, 느린 학습자를 위한 훈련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뉴로피드백이라든지 레아컴 프로그램, 아이엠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느린 아이들을 위한 인지기능 향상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으니 부모님들이 이걸 참고로 해서 수인재 두뇌과학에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레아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에서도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프로그램이고요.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웩슬러 지능 검사의 각각 그 소검사 내용도 도형이라던가 혹은 다양한 기억력을 올려줄 수 있는 컨텐츠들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레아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좀 단기간 안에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그런 부분 기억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새학기 대비하면서부터는 일상생활에서 좀 반복적으로 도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작업 기억력이라던가 순서대로 순차적인 기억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도와주시는 게 많이 좀 떠오르거든요. 그러면은 실제 일상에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특히 이제 느린 학습자 아이들이 계획을 세워서 수행하는 능력이 살짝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계획을 함께 세운 다음에 이것을 아이들이 수행할 수 있게끔 계획 세우기 활동이라든지 매일매일 일기 쓰기를 통해서 오늘 어떤 일들을 했었고 내가 배운 것들이 무엇인지 복습을 할 수 있는 요런 일기장을 그런 놀이식으로 혹은 자연스러운 가정 내 활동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탐구생활 막 이런 거 보면은 앞에 방학 동안에 생활계획표 짜는 거랑 해야 될 것들을 적는 게 있잖아요. 괜히 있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반드시 부모님께서 자녀와 함께 실행 가능한 계획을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또 가정 내에서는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의 학습 문제를 조금 개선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장기라든지 체스 놀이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이제 시지각 기억력을 굉장히 향상시켜 줄 수 있고, 자기가 그 말을 옮겼을 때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어떤 추상적인 추론 능력이라든지 일의 인과관계를 예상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과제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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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과제라기보다는 놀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놀이를 부모님이나 형제자매들이랑 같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인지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체스나 장기 같은 경우는 또 그게 일종의 상징물이잖아요. 얘는 말이고 얘는 왕이고 뭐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상징을 이해하는 데도 충분히 도움이 되고요. 저는 아이들이 여기서 익힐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선순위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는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데 이러한 우선순위를 접근하는 것도 확실히 이런 장기라던가 체스를 통해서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외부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는데요. 뭐 전시회라든지 놀이공원이라든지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기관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네. 네.
그럼 거기 나오는 작은 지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걸 통해서 부모님이 직접 아이들을 데리고 간다기보다는 어, 자녀들이 직접 이 길을 찾아서 지도 찾기를 통해서 어떤 시공간적 구성 능력이라든지 시각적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이드 놀이네요, 일종의. 역할 놀이로서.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마트에 많이 가시잖아요. 무엇을 살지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마트에는 사실 물건들이 구역별로 나뉘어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지나가면서 물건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도 아이들이 직접 할 수 있게끔 부모님들이 이제 독려를 해주시면 그 기억력이나 전략적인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트는 정말 제가 늘 생각을 하지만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다양한 자극, 그리고 그 자극을 체계적으로 정돈하는 데 있어서 마트만큼 최적의 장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억력과 관련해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꿀팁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 기억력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정말 많이 저는 질문을 받거든요. 굉장히 간단하면서 단순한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그러니까 한 일, 이, 삼 학년 정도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아홉 시간 이상만 자면 알아서 작업 기억이 회복이 되기도 하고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 자체가 너무 중요하다. 잠드는 시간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우리 아이의 작업 기억, 즉 기억을 입력하는 효율성이라던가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학 동안에 이제 활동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실제로 호전된 사례들 케이스에서 좀 많이 보셨잖아요.
네, 저희 수인재 두뇌과학 잠실센터에 왔던 친구가 있는데요.
네. 네네.
그 친구는 우선 느린 학습자였어요. 경계성 지능에 속했었고 웩슬러 지능 검사 결과상 좀 점수가 매우 낮게 나와서 부모님들이 굉장히 처음에는 실망을 하셨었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놀이들, 실외 활동을 소개를 해드렸고, 특히 이 친구는 또 연극에 관심을 보였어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연극 동아리, 연극 학원에 다니면서 실제로 대사를 외우고 본인이 보여지는 어떤 예상되는 연기를 하고 사람들 앞에서 본인의 어떤 모습들을 표현하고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굉장히 실제적으로 기능이 많이 어, 향상이 됐고요.
음. 네. 음, 네. 네.
특히 이 친구는 독특한 게 선택적 함묵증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낯선 장소나 낯선 대상에서 대할 때 말을 잘 하지 않았었는데 연극이나 이렇게 말하기, 스피치 이런 활동을 통해서 많이 기능이 향상된 그런 사례가 기억에 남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연극이라는 건 그 대사량도 있고 특히나 저는 맥락을 파악하고 그 소위 말해서 핑퐁하는 과정에서도 아이가 많이 좀 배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저희가 방학 동안에 활용할 수 있는 느린 학습자를 위한 솔루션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요 하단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
수인재두뇌과학 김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